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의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오늘 시장이 좀 반등 좀 해줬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월요일부터 어, 영업시간이 이제 모두 해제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일부 이제, 어, 많이 올랐던 종목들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다시 눌렸다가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그동안에 많이 올랐었던, 어, 엔터주들이, 예, 가장 많이 좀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항공주들도 조금 조정을 받는, 어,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행주들도, 어, 오히려, 어, 뉴스에 파는, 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과정에 있죠. 하지만 이제 그리고 이제 노래방과 관련된 티제이 미디어 역시 좀 하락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올랐던 종목들에서는, 어, 재료의 노출로 보는 거고, 그것이 차익 실현 매물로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반면에 이제 아직 오르지 않았던 종목들은 순환 강세로서 다시 한번 급등세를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적으로도, 어, 분명히 이제 어느 정도 수요는 회복될 것이다. 하지만, 어, 과거만큼의 어떤 그런, 어, 수요 회복은 기대하기 좀 쉽지 않을 것이다. 최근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 뭐 정말, 어, 물가가 폭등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어, 소비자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국민, 국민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 쓰고자 할 수 있는 돈 자체가 많이 줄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소비 자체는 크게 회복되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조금, 어, 시장에서 좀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어, 어떤 원자재 가격이 식품 가격을 끌어올린다. 식품은 우리가 이제, 어, 소비 그 비탄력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이거를 쉽게 줄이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제 어떤 소비 관련된 부분들은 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어, 다른 어떤 제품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소비가 올라가면 그만큼, 어, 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소비가 좀 줄어든다. 굉장히 탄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화장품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좀 탄력성이 있다. 어, 가격이 떨어지면 그만큼, 어, 많이 살려고 할 것이고, 또 소득이 올라가면 또 많이 살고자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가처분 소득이 줄게 되면 아무래도 화장품 쪽은 소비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가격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 사람들이 그 가격에 적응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비싸 보이지만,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해서 식당 갔을 때 그렇거든요. 어, 갈비탕 한 그릇이 야, 이 만 오천 원이야. 안 먹어 하다가 이게 일 년, 이 년 지나게 되면, 예, 이제 거기에 적응이 되기 때문에 또 소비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오늘은요, 음, 화장품주들을 뭐 모두 한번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뭐 여기서 어 많이 오른 종목도 있고 아직 오를 만한 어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화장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중국 쪽에 대한 불안감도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있다 보니까 어 크게 오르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화장품을 보실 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것이 어 코로나 때문이냐, 아니면 중국 제품들이 너무 잘 나가서 이젠 한국에 대한 부담, 또 반감, 이것 때문이냐, 요걸 좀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두 개가 좀 섞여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모레 퍼시픽이라던가 엘지 생활건강이라던가 이런 종목들이 어, 사상 최대치의 실적을 올렸지만 오히려 주가는 폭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아무래도 중국 쪽에서의 어, 그런 어, 점유율, 어, 그리고 이 환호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줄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모레퍼시픽이라든가 lg생활건강 주가 좀 많이 하락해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너무 과하게 반응을 했다라면 주가는 또 반등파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마스크를 벗게 됩니다. 결국에는 벗게 되겠죠. 뭐 향후 이 주가 됐던 사 주가 됐던 결국에는 이제 국내에서도 마스크 벗게 되고 해외에서도 벗게 됩니다. 중국만이 지금 어, 이 봉쇄 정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근에 하, 상하이 쪽도 어, 국민들의 반응감이 너무 세다 보니까 약간은 뭔가 좀 어, 유통성을 좀 보여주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관련돼서 우리가 이제 어, 화장품 음, 이제 리, 리오프닝 그리고 어, 마스크 어, 벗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어, 급등주들에 대한 조건 한번 따져봤습니다. 일단 중국의 충격이 너무 제한적인 기업은 큰 재미를 보기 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립스틱이라든가 어, 이런 이제 그 아이라이너라든가 어, 그리고 또 이제 이 입 쪽을 많이 가렸잖아요. 그래서 입 쪽에 관련돼 있는 부분하고 어, 눈 쪽도 뭐 어쨌든 어, 화장을 했겠죠. 눈 쪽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써도, 그러니까 입 쪽 립스틱 뭐 또는 이 톤업, 이 마스크에 자꾸 이렇게 어, 묻으니까 예, 이제 이 색조 화장품 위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코로나로 타격이 큰 기업 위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존부터 그전부터 중국인들이 안 왔어요. 그래서 실적이 안 좋았던 그런 기업들보다는 어, 잘 나가다가 코로나 때문에 실적이 안 좋아졌던 그런 기업들 위주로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브랜드 화장품보다는 어, 지금 화장품 자체가 굉장히 과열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어, 브랜드 화장품보다는 오이엠이라든가 오디엠 관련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종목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제가 이제 쭉 이제 피피티로 여러분들께 이제 해놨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뒤에 남아있는 부분들은 어, 제가 어, 텔레그램 음, 우리 시크릿 패밀리에 무료로 올려놓겠습니다. 어, 참여하는 방법은요. 텔레그램을 모바일로 설치하시고 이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설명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설명란에 초대 링크가 있어요. 그러니까 텔레그램 까시고 그 초대 링크만 클릭하시면 오늘 여기서 못 본, 어, 화장품 관련 종목들까지 여러분들이 에, 소장하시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과 뭐 영업이익, 뭐 그리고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예, 여러분들 찾기 힘드시니까 좀 자세하게 좀 어, 적어놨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 차트부터 한번 서서히 볼게요. 클리오라는 종목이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은 투자 환기 종목으로 현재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불안할 수는 있겠지만 뭐 아주 그 당장에 뭐가 잘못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어, 투자 환기라는 것은 이제 이 환기로 지정된 상태에서 어, 무슨 최대 주주가 변경되거나 뭐 이랬을 때 이제 상장 폐지의 어떤 어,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어, 근데 그 상장 폐지되는 것도 이제 뭐 무조건 이제 최대 주주가 바뀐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음. 자, 그리고 어, 클리오는 십오 세에서부터 삼십오 세가 타겟입니다. 대표적인 제품이 색조, 스킨케어, 자, 그리고 hair and body 제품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엠, 그리고 오디엠 위주입니다. 그래서 페리페라라든가 구달, 힐링버드 등의 브랜드를 또 통해서 이렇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제품들이 대부분 이제 올리브영, 어, 왓슨스라든가 면세점, 온라인 판매를 통해서 거의 이어지고 있고요. 알리바바 그리고 티몰 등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백사십억 정도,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억 정도. 아무래도 이제 음, 코로나로 인한 피해는 그렇게 크진 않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판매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근데 클리오 다 좋은데 시가총액이 삼천팔백억이에요. 아, 그리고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클리오의 음, 모습을 보시게 되면요.
뭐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최근에 이제 주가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다가 어, 좀 다시 내려왔다가 어, 이제 다시 바닥을 다지면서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아무래도 투자 한기 종목이다 보니까 약간 좀 부담감은 살짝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씨티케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아, 예전에 이름이 이제 씨티케이 코스메틱이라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이 업체는 이제 특이하게 오이엠도 아니에요. 공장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반도체로 따져본다라면은 팹리스, 설계만 하는 기업이죠. 근데 이 씨티케이라는 업체는 완제품 화장품을 외주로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이 오이엠 이 화장품을 외주로 주는 거죠. 어, 그래서 다시 그걸 만들어서 브랜드 업체에게 수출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시안사라든가 어, 여기에다가 이제 아이라이너 그리고 마스카라 뭐 이런 부분들을 수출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판 인스타그램 샤오홍슈라는 어, 것을 통해서 또 중국에 진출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판매를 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이 백사십억 적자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중국 쪽에 비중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중국이 지금 현재 비중이 높다라면 이 업체는 중국의 통제가 어느 정도 풀려줬을 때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느냐. 시가총액은 대략 이천백억 정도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주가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요. 음, 뭐 나쁘지는 않은 위치입니다. 아, 자, 씨티, 어, 케이를 보겠습니다. 자, 자, 보겠습니다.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뭐, 어, 안정적으로, 어, 올라와 주고 있고요. 어, 매물도 잘 소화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나쁘지 않은, 어, 좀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씨티케이는 뭐 향후에, 어, 뭐 중국 관련해서 또 좋은 내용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이 업체가 중국에만 하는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음, 일단은 영업이익이 적자였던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코로나에 의해서 가장 큰 타격을 받았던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turnaround가 좀 진행될 수도 있는 그런 기업으로 판단이 됩니다. 씨티케이 점수 좀 그래도 매수 급수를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메카 코리아라는 종목도 있어요. 음, 이 업체는 화장품하고 화장품 이제 오이엠, 예, 오디엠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어, 좀 많은 좀 좋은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어, 색조 화장품 조건이 필요하잖아요. 오이엠, 오디엠이고 색조 화장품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색조 화장품 비중을 가지고 있죠. 홈쇼핑 온라인 통해서 판매하는 비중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티에스 샴푸 위탁 생산하고 있죠. 그리고 바닐라코, 토니모리, 아리따움, 미샤 이런 이제 브랜드 업, 어, 화장품 업체에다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참 오, 토니모리, 아리따움, 미샤 이런 기업들의 실적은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메카의 영업이익은 이백억 정도를 기록하고 있고요. 별도는 팔십사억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코스메카 코리아 혼자서 번 게 팔십사억. 나머지는 어, 이 회사 자회사가 잉글우드랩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잉글우드랩의 연결 어, 실적이 반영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업체는 비비크림, 토너크림, 스킨 로션, 크림, 그리고 파운데이션이라던가 스킨 커버 이런 것들을 만들기 때문에 어, 코로나, 즉 마스크를 벗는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되네요. 시가총액은 대략 천칠백억 정도. 아무래도 이제 영업이익은 높지만 이게 잉글우드랩이라는 어, 계열사, 자회사를 통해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예, 조금 낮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코스메카 코리아, 어, 최근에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강의를 좀 드렸을 겁니다. 주식을 살려 그러면 이십일선을 돌파를 해놓고 미사일 장착할 때 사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매수 개수를 주고요. 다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겠습니다. 대세는 살짝 꺾이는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어, 워낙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어떤 초창기의 모델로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코스메카 코리아 점수 상당히, 어, 화장품 쪽에서는 아주 높은 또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니겠느냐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잉글우드랩도 가지고 있고, 어, 또 오이엠, 오디엠, 색조 비중이 높다라는 부분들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메카 코리아 어, 화장품 쪽에서는 가장 또 주목을 해봐야 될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이 종목도 좀 주가 흐름 자체는 좀 둔하다. 이렇게 쉽게 상한가를 가거나 뭐 이런 종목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좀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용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나옵니다. 잉글우드랩, 잉글우드랩. 자, 이 업체는 코스메카 코리아가 최대 주주고요. 어, 미국 내의 화장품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업체는 미국 회사예요. 그 자회사에 잉글우드랩 코리아, 즉 한국 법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미국 내 화장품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어, 기초 화장품 비중이 높습니다. 오이엠, 오디엠. 예, 앞에가 좀 오이엠, 오디엠입니다. 오디엠과 오이엠의 차이는 이제 연구개발까지 해준다라는 게 오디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업체의 판매 비중은 팔십오 퍼센트가 미국에서 판매가 됩니다.
그리고 기초 화장품 비중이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 어, 그리고 미국은 조금 빠르게 마스크를 벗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이 업체는 굉장히 높게 발생했습니다. 아마존과 피비 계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 뭐 손세정제라든가 뭐 스킨케어 이런 제품들을 아마존의 이름 달고 판매가 되는 거겠죠. 예, 피비입니다. 자, 그리고 엘리자베스 아덴이라든가 툴라 이런 기업들이 고객사로 있습니다. 영업이익 백칠십억 정도 굉장히 높게 발생을 했고 시가총액은 천칠백억 정도인데요. 자, 이거는 이제 잉그루드랩 음, 앞으로 어, 더 좋아질 것이냐 음, 을 봐야 되는데, 어쨌든 아마존과의 계약을 맺었던 부분들은 그래도 올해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그 매출액이 이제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그러면 잉글우드랩의 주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다른 화장품 업체와는 다르게 이 업체는 코로나 시기에 주가가 오히려 급등을 했어요. 그게 바로 이제 미국에서 잘 나갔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가가 이제 폭락을 했고, 이제 바닥을 다시 다지면서 올라갈 거냐 아니면 여기서 다시 밑으로 재차 하락을 할 거냐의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어, 지금의 주가는 상당히 좀, 어, 터닝 포인트가 좀 발생해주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이지만, 어, 이런 종목들은 손절 라인은 꼭, 어, 팔천오백 정도로 설정하시면서, 어, 대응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적은 좋은데요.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지금 실적은 좋은데 이게 과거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이어질 수 있는지를 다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는 재무제표를 좀 봐야 되고, 어, 여기 유동, 그 재무제표상에서 자산, 음, 유동자산 중에서 재고자산을 좀 보시면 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유동자산에서 재고자산이 뭐 조금 늘긴 했지만 뭐 압도적으로 늘지는 않았기 때문에 실적이 갑자기 나빠지거나 뭐 이러지는 않을 것으로 일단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간 관계상 요 정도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뭐 나머지 뒤에 있는 종목들 여러 가지 좀 있습니다. 어, 또, 어, 이제 표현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더 자세하게 이걸 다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피피티를 다운받아 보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 저는 코스맥스도 좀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되지 않겠느냐. 코스맥스 주요 바이어가 엘지생활건강입니다. 그러니까 엘지생활건강의 주가가 좀 안 좋죠. 음, 엘지생활건강의, 어, 후라는 이게 워낙 잘 나갔었는데, 어, 최근 중국에서 요게 조금 주춤하다. 그래서, 어, 좀 주가 좀 많이 폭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코스맥스도 아무래도 엘지생활건강에 약간 영향이 있고 또 중국의, 어, 공장 셧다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실적 대비해서 좀 주가가 많이 좀 내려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lg생활건강, 더페이스샵, 그리고 클리오, 올리브영, 에이에이치씨 뭐 이런 기업들이 뭐, 어, 주 고객이고, 그 외에 이제 뭐 많습니다. 입생로랑이라든가 로레알, 랑콤이라든가 랩, 뭐 해외에 뭐 대략 육백 개 기업의 파트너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시-, 영업이익이 천이백억 정도인데요. 감소 예상이 됩니다. 시가총액은 구천칠백억 정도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요. 코스맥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맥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뭐냐면, 최근에 이제 제가, 어, 화장품주들을 좀 보는 이유가 뭐냐. 뭐 주식은 항상 선반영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돌파를 하고 미사일 장착이 필요하다 말씀드렸죠. 자, 이 코스맥스가 바로 그 미사일을 장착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코, 이 화장품 관련 종목들, 코스메틱 관련 업체들 중에서 이렇게, 예, 이런 좋은 어떤 신호들을 제공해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스맥스 이런 기업들도 좀 관심 있게, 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간 관계상 못했던 부분들은, 어, 여러분들 그냥 제가 화장품 관련 종목들은 이것만 보면 된다. 예, 다른 거 볼 필요 없다. 뭐 본느니 아우디 퓨처스니 이런 종목 볼 필요 없고, 예, 그리고 뭐, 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볼 거 없고, 음, 이것만 보면 화장품은 끝난다 라는 의미에서 만들어 봤고요. 어, 여기 뒤에 없는 내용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자, 그리고 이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어, 초대장이 있습니다. 예, 링크가 걸려 있어요. 그것만 딱 클릭하시면 누구라도 무료로 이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 투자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